우와, 메리 포핀스 정말 대단해. 그거 정말 거기 둘 거예요? 으아, 안 돼! 난장판이 됐네요. 그냥 책이나 읽으면서 쉬려던 건데. 에휴. 어? 덕테이프가 왜 여기 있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깔끔한 휴식을 위해 덕테이프를 이렇게 팔걸이에 감아서 단단하게 고정해주세요. 자, 여러분이 직접 만든 컵 홀더입니다. 머그컵도 컵라면도 가능해요. 어떻게 쓰든 간에 한 방울도 안 흘릴 수 있어요.
오, 한시도 눈을 뗄 수가 없어. 여기 살짝 한 입만. 하마터면 점수를 다 잃을 뻔했네. 입으로 한 조각만 집어야겠다. 제발. 좋았어. 지금 나 진 거야? 이게 다 수박 한 조각 때문이잖아. 다시는 이런 일이 없게 만들어야겠어. 이 선풍기가 모든 걸 해결할 거예요. 일단 이 옷걸이가 고정됐으면 포크를 한쪽 끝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나서 과일 그릇을 받쳐줍니다. 선풍기 회전 설정하는 걸 잊지 마세요. 신선한 조각 들어갑니다. 이번 라운드는 내가 꼭 이긴다. 인생이란 이런 거지. 수박 먹여줘, 선풍기.
응, 이번 판은 내가 이길 거야. 팝콘 좀 줘. 완벽한데? 안 돼. 다 네 바보 같은 먹성 때문이야. 패배자. 야! 뭐 하는 거야? 완전 찝찝하잖아. 그래도 편하게 먹을 수는 있네? 좀 더 쉽게 만들어 볼까? 소매만 빼면 쉽게 돌릴 수 있잖아? 이러면 손 없이도 먹을 수 있어. 맛있어. 어? 웬일로 똑똑한데? 이게 바로 스마트 게이밍이지. 간식 먹느라 멈출 필요도 없고. 이거 너무 좋다.
가끔 제일 짜증나는 문제들은 갑자기 문득 일어나죠. 분명히 이 주위에 있을 텐데. 여기 있나? 아니네. 여기에도 없고. 말이 안 돼. 저건 뭐지? 뭐가 맞는 양말인지 구분도 못하겠다. 이건 절대 아니고. 아니야. 여기 어딘가엔 있을 텐데. 도대체 양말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해할 수 없어. 엘리! 괜찮은 거지? 글쎄, 딱히. 어? 내 양말 네 머리 위에 있네? 좋아. 어? 양말을 원해? 다 가져가. 그래도 부드러워서 아프진 않죠? 여기서 도망쳐야 해. 휴, 겨우 따돌렸네. 너무 뛰었더니 목마른데? 물 좀 마시자.
휴, 좀 낫네. 어? 이 물통 상당히 크네? 이 물만 없으면 유용하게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하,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 봐야겠어. 이렇게 빈 페트병을 준비하세요. 칼도 있어야 합니다. 병의 주둥이를 조심스럽게 자르고 다 했으면 아랫부분도 잘라내세요. 이렇게 돌리고 양면 테이프를 위에 붙이세요. 이제 이걸 어떻게 쓰냐고요? 이걸로 양말을 정리할 수 있어요. 병을 옷장문이나 벽에 붙이세요. 멋진 양말통이 완성됐어요. 이제 양말 한 짝을 잃어버릴 일은 없을 거예요. 이리 와봐, 엘리. 이제 안전해. 진짜야. 자, 봐. 양말통이야. 양말 줄까? 여기.
풀파티는 사람을 녹초로 만들어버려요. 케빈도 몸소 알게 됐죠. 으아, 온통 난장판이네요. 재미는 있었나 봐요. 눈이 안 떠져. 뭐야? 내가 너무 오래 잤나 봐. 이걸 어떻게 다 치우지? 그럼 어서 다 숨겨볼까? 됐다. 시간이 없어. 어서 빨리 처리하자. 응? 이건 또 왜 이래? 아, 제발. 에휴, 알겠다. 그럼 고전 방법을 쓸 수밖에. 왜 바닥에 들러붙었지? 아, 이거 안 좋은데. 점점 최악이 되는 것 같은데. 달라붙지 좀 마. 정말 짜증나는 색종이. 대체 이게 뭐야? 어? 혹시 이걸 이용하면. 양면 테이프를 빗자루에 붙이세요. 뒷면을 제거하고 힘껏 쓸어보세요. 단번에 깨끗해졌어요. 마술 같은데요? 이제 엄마가 모르겠지? 어서 집에 가야 해! 소피아? 청소는 힐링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에 잠기게 만들어주니까요. 그리고 이 스펀지는 정말 토 나올 것 같아. 으, 널 버려야겠어. 으, 싱크대도 엄청 지저분하잖아? 여기 뭔가가 있을 텐데. 저게 마지막 스펀지였나? 세상에! 선택의 여지가 없군. 쓰레기통에 손을 넣어야 한다니. 제대로 보지도 못하겠어. 다 깨끗한 집을 위해서야.
으악! 못하겠어. 와, 차가 진짜 장난 아니네. 이 집도 장난이 아니랍니다. 장갑이다! 잠깐만 좀 빌려도 돼? 청소 좀 하려고. 제일 먼저 세제를 묻혀야지. 이 정도면 되겠죠? 물을 틀고 나면 이런 모습이 될 거예요. 이제 청소를 시작하죠. 힘차게 문질러주면 찌든 때까지 모두 지워질 거예요. 다 된 것 같은데? 장갑은 말려주세요. 스티브는 장갑이 없어진 줄도 모르네. 다시 차고로 가야겠다. 하던 거 마저 끝내야지. 장갑도 끼고. 다른 쪽은 어디 갔지? 베티? 내 장갑 한 짝 봤어? 또 밖에 두고 온 거 아니야? 휘발유 냄새 때문인가 봐. 수습할 시간은 20분이면 돼. 뭐 봐, 브라이언? 쉿, 지금 경기 중. 알았어. 난 사실 뭐 좀 먹고 싶은데 먹을 만한 게 있을까? 빙고! 시리얼이라면 언제나 환영이지. 이제 필요한 건 그릇? 저게 다 뭐야? 더러워! 어, 그릇이다. 잠깐만! 이것도 못 쓰겠네? 그냥 박스채 먹을 순 없을까? 상자를 옆으로 눕히세요. 윗부분을 네모나게 도려내줍니다. 좋아요. 자른 부분을 제거하면 그릇이 됐죠? 비닐이지만 꽤 튼튼하다고요. 먹음직스러운데요? 숟가락도 잊지 말고요. 와, 뭐야? 네가 만든 거야? 그럼 더 좋은 건 뭔지 알아? 설거지를 안 해도 돼. 아, 그래놀라 바를 먹어볼까? 하지만 엄마는 포장지 소리가 나면 엄청난 난장판이 벌어질 거라는 걸 알죠. 아이고, 엄마의 기분이 좋지 않아 보여요. 시도는 좋았어요. 그치만 그래도 난 먹을 거야. 욕실 매트를 이렇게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슬리퍼 모양을 따라 그려주세요. 눈에 띌 수 있게 마커를 사용해주세요. 다 자른 후에 글루건을 발라주세요. 지그재그 무늬가 가장 좋아요. 그런 다음 슬리퍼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다른 한쪽도 잊으시면 안 되죠? 이제 바닥이 정말 깨끗해질 거예요. 셔플 댄스도 추고 청소도 하고 일석이조죠. 음악을 틀면 도움이 될 거예요. 아, 이걸 놓쳤네?
그리고 이렇게 엄마의 바닥이 다시 반짝이게 될 거예요. 아, 제니퍼, 넌 정말 착한 딸이야. 여기 엄마 슬리퍼. TV를 볼 때 시간 감각을 잃는 건 쉽습니다. 과자도 금방 사라지죠? 과자를 다 먹었잖아? 라나가 장 보고 왔나 보네? 케빈, 나 집에 왔어. 잘됐다. 과자도 더 사왔겠지? 하지만 소파에서 일어나고 싶진 않은걸? 내 최고의 병사를 보내야겠다. 메시지도 함께 보내는 게 좋겠지? 완벽해! 짭짤한 과자가 곧 대령되겠군. 그릇도 같이 보내야겠다. 어? 이게 뭐지? 쪽지 같은데? 케빈, 진심이야? 완전 게으르다니까. 과자 더 달라고? 여기 있어. 라나, 발 조심해요. 네, 트럭씨. 안녕히 가세요. 트럭이 먼 길을 왔네요. 과자 배달이다. 게으른 사람의 꿈이겠죠? 절대 소파를 떠날 일이 없을 거야.